서울시 장애인 콜택시 상시 음주점검 체계 도입 등 안전운행 기준 강화. 서울시는 장애인 콜택시에 대한 음주운전과 난폭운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휠체어 이용자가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운전자에게 출발 전 휠체어 고정장치의 체결 및 안전띠의 착용을 돕고 운행 중에 이를 확인하도록 하는 안전운행 기준을 시행한다. 서울시의회 정진철 시의원, 더불어민주당, 송파 6, 2 이번에 발의한 서울특별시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 개정안에 따르면 작년 연말 행정사무감사에서 드러난 장애인 콜택시에 대한 상시적 음주점검 체계가 없는 점을 개선하기 위해 시장에게 음주운전 및 난폭운전 방지를 위한 지속적인 점검 책무를 부과하고 교통법규 위반과 교통사고 및 특별교통수단 내 안전사고 현황을 파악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도록 했다. 또한 운전자에게 휠체어 이용자를 안전하게 운송할 수 있도록 출발 전에 휠체어 고정장치의 체결 및 안전띠의 착용을 도와주고 운행 중에 이를 확인하도록 했다. 정 의원은 이번 조례 개정안을 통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음주운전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휠체어 이용자의 안전운송을 위한 운전자의 준수사항을 법제화하여 안전한 운행환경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서울시는 교통약자의 교통수단 여객시설 및 도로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하기 위해 특별교통수단인 장애인 콜택시를 운영하고 있다. 현재 437대로 장애의 정도가 심한 지체 및 뇌병변 장애인, 기타 휠체어 이용 장애인을 대상으로 운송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2019년 104만 건 이용의 운행수입금 23억 원을 기록했다. 서울시 장애인 콜택시 운영대행기관인 서울시설공단에 대한 2019년도 서울시의회 교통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장애인 콜택시에 대한 상시적 음주점검 체계가 없는 부실관리가 지적된 바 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막아라. 또 긴급대책회의 열고 선제적 대응 나서. 경기도는 20일 국내에서 첫 중국 우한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 긴급대책회의를 여는 등 선제적 조치에 들어갔다. 도는 이날 오후 김의겸 행정1부지사 주재로 시군 부단체장 긴급 영상회의를 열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환자 발생에 따른 경기도와 시군의 조치 현황 등의 정보를 공유하고 설 연휴 1.24 물결표 사인 27, 중국 춘절 1.24 물결표 사인 30 대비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대응 방안 등을 논의했다. 김의겸 부지사는 이날 회의에서 지난 메르스 사태 등을 감안했을 때 감염병 관리는 선제적 대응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면서 개인의 생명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으며 사회 불안감 확산, 경제적 타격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문제인 만큼 도내 유입 차단을 위한 초기 대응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말했다. 이어 김 부지사는 설 연휴가 다가오고 있는 만큼 추가 확산을 사전에 방지하는 게 최우선임을 강조하며 해당 시 군에서는 단계별 비상조치와 능동적 감시를 포함한 적극적 대응에 특히 노력해달라고 당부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대책반을 즉시 가동하고 시 군별 선별진료소를 운영하는 등 지역사회 감시와 대응 강화에 나선다. 이와 함께 경기도 홈페이지 등을 통해 예방수칙과 행동요령 등을 도민에게 신속하게 전파해 나갈 방침이다. 한편 이번 확진 환자는 중국 국적의 35세 여성, 중국 우한시 거주로 입국자 검역하는 과정에서 발열 등 증상이 있는 환자를 검역 조사하여 조사 대상 유증상자로 분류하고 국가지정입원치료병상으로 인천의료원을 이송하였으며 질병관리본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검사를 시행하여 20일 오전 확진 환자로 확정했다.
특히 검역 단계에서 확인되어 지역사회 노출은 없는 상황으로 항공기 동승 승객과 승무원 등 접촉자는 관할 보건소에 통보하여 능동감시를 진행할 예정이다. 경기도 관계자는 중국 우한시를 방문하는 도민들에게 현지에서 야생동물 및 가금류 접촉을 피하고 감염 위험이 있는 시장과 의료기관 방문 자제와 함께 호흡기 유증상자, 발열, 호흡곤란 등과의 접촉을 자제해야 한다면서 귀국 후 14일 이내 발열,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 의료기관을 방문하기 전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1339 나 관할 보건소로 연락해 줄 것을 당부했다. 한편 보건당국은 감염증 확진 환자 발생에 따라 감염병 위기경보 수준을 관심에서 주의 단계로 상향 조정했다. 이재명 기업 발전과 경제성장, 기업인들과 소통 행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기업 발전과 경제성장을 뒷받침하는 핵심 열쇠로 공정을 꼽으며 대기업 중소기업 모두가 상생하는 공정경제 실현에 앞장서겠다고 밝혔다. 이 지사는 20일 오전 경기도청 상황실에서 경기도 상생협력기업인 간담회를 갖고 유능한 경제인일수록 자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공정한 경제를 선호한다고 확신한다며 공정한 환경이 확립되면 대기업과 중소기업, 기업과 노동자, 자영업자와 대규모 유통재벌 사이에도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합리적 합의가 가능해진다고 말했다. 이어 이 지사는 일자리 창출이나 국가 경제성장도 결국 기업들이 힘써야 이루어진다며 기업들이 공정한 환경에서 튼튼하게 성장해 국제적 경쟁력과 지속성을 가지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다고 약속했다. 이날 간담회에선 이 지사가 지난해 한 언론사의 기업인 대상 설문조사에서 기업 friendly 광역단체장 1위로 뽑힌 사실이 거론되기도 했다. 이에 대해 이 지사는 불합리한 기업 환경을 해소하기 위한 그간의 노력을 소개하며 모두에게 유익한 합리적 규제는 강화하고 불합리하고 불필요한 규제는 당연히 축소 폐지하는 것이 맞다면서 모두가 함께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질서를 바로잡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이번 간담회는 이 지사가 이달 초 열린 상공회의소 신년인사회에서 새해 경제정책 핵심 가치로 공정을 제시했던 만큼 공정경제 실현에 대한 실제 기업인들의 현장 목소리를 듣겠다는 의지의 표명으로 풀이된다. 이 자리에는 삼성전자 김종호 사장, 삼성전자 DS부문 강봉용 부사장, SK하이닉스 김동섭 사장, LG디스플레이 양재훈 부사장, 기아자동차 최준영 대표이사, 신세계프라퍼티 이임용 상무, 제우스 이종우 대표, 아모그린텍 송용설 대표, 풍원정밀 유명훈 대표, 에버캠텍 이성민 대표, 파텍스 김창식 대표, 경기도 수출기업협회 이대표 회장, 경기벤처기업협회 서기만 회장 등 도내 대기업, 중견 중소기업, 경제단체, 공공기관장 등 20여 명이 참석했다. 간담회에서는 최근 국내외 경제 동향과 경기도 연구개발, R&D, 지원정책, 스마트팩토리 상생협력 방안 등에 대해 공유한 뒤 대기업 중소기업 간 불공정 관행을 근절하고 공정과 상생을 바탕으로 한 경제구조를 만들기 위한 방안을 함께 모색했다. 특히 기업인들은 반도체 사업장 인프라 구축 지원, 웹투단지 내 해외기업 입주 지원, 금융지원제도 개선, 인력 확보 유지 지원 등에 대한 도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다.